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은 과학이 충분히 발달한 세상에서 초자연적인 존재에 대해 신앙을 갖는 것은 비합리적이고 어리석은 것이라고 여깁니다. 그리고 과학적인 사실은 종교와 서로 반대가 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는 몇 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서구 유럽의 근대 과학의 발달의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기독교가 지대한 영향을 미쳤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고대와 중세 시대를 보면 이슬람과 중국이 유럽보다 오히려 과학이 더 발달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발전하지 못한 이유를 조셉 니덤은 그의 책 거대한 분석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연의 진리가 합리적으로 구성되었음을 확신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연은 합리적이지 않고 불확실한 것으로 보았기에 과학의 발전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중국은 공자와 주역 등의 이론에 권위를 두었고, 유럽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리스토텔레스 우주론에 권위를 두었기에 과학이 발달할 수 없었다고 봅니다. 하지만 중세를 지나 근대에 이르러서는 유럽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합리적으로 창조하셨고 그러하기에 합리적인 관찰을 통하여 신의 진리에 다가갈 수 있다는 기독교 사고관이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비기독교인임에도 불구하고 프린스턴 고등학문연구소 소장 로버트 오펜하이머나 수학자요 철학자였던 알프레드 화이트헤드는 근대 과학이 기독교 세계관에서 탄생되었다라고 강조하였습니다. 그래서 근대 과학자들, 그리고 뉴턴, 프란시스 베이컨, 로버트 보일, 마이클 패러데이와 같은 영국 왕립 학회의 연구가들의 대부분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파스칼, 데카르트 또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다른 서구 유럽의 학자들도 기독교의 가치관, 세상은 합리적이므로 이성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런 원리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바탕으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근대 과학의 발전을 통해 볼 때 과학과 신앙은 서로 상충되거나 배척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협력하는 관계임을 알 수 있으며 과학의 발전에 사상적 기초를 제공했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과학과 신앙에 대해 알아야 할 것은 과학과 신앙이 다루는 영역이 서로 다르다는 것입니다. 영역이 다름으로 서로 협력하는 관계가 당연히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과학의 발전은 기술의 발전을 불러일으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학의 발전으로 인해 인간의 인식의 영역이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술의 발전은 물론 우리에게 좋은 면, 유익함을 많이 가져다 주기도 하였지만 또한 좋지 않은 그런 잘못된 부분들이 또한 부각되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세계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을 보내며 서구의 수많은 학자들은 그들이 발전시켰던, 그들이 발전시켜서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었다라고 여겼던 이 과학기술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게 되는지, 많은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가게 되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이 일은 끔찍한 일이었습니다. 과학은 물질을 탐구하고 해석하는 학문이었기 때문에 선과 악의 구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올바름의 기준도 거기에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과학을 어떻게 다루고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지가 바로 가치의 영역이라고 하는 것이죠. 가치의 영역. 올바른 가치, 올바른 방향을 위해서는 올바른 신념, 즉 신앙이 필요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일리노이대 해부학 교수 할리 먼센은 인체를 화학 성분으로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사람의 몸은 칼슘 이 점 이오 킬로그램, 인산염 오백 그램, 칼륨 이백오십이 그램, 나트륨 백육십팔 그램, 마그네슘 이십팔 그램, 그리고 소량의 철과 구리 성분으로 되어 있다고 말하며 사람의 이런 인체가 구백구십 원, 고작 구백구십 원 밖에 되지 않는 그런 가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의 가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우리 인간은 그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 하나하나를 바라보시며 세상보다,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하신 세상보다 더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학은 물질을 다루지만 신앙은 물질을 넘어서는 가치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과학과 신앙은 서로 배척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돕고 보완해야 하는 것입니다. 과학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좀 더 잘 이해하고 신앙을 통해 과학이 발견해낸 사실을 보다 가치 있게 그리고 의미 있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올바른 가치, 올바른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과학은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해치는 그런 악한 도구로 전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우리 모든 분들이 이렇게 올바른 자기 자신의 가치, 과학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가치가 아니라 나 존재 자체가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발견하게 되고 세상의 진리를 찾아가는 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